시작합니다. 2, 1, 시작! 야하!
필승! 안녕하십니까, 개지수입니다. 자, 여기 롯데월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왜 나와 있냐? 자, 오늘 데상트에서 엄청난 큰 이벤트, 빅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 무동력 트레드밀에서 팀전 4명이서 달리기를 하는 건데 약 42.195 칼로리를 누가 먼저, 어떤 팀이 먼저 빨리 태우느냐에 따라서 내년도 고양 하프마라톤 참가권을 줍니다. 네, 그래서 저희 팀원들, 저희 선생님이랑 저희 와이프, 그 다음에 저희 중마고 친구 아무르까지 이렇게 4명이서 한번 뛰어보려고 왔습니다. 야, 일단 머신 자체가 저희가 항상 뛰던 슬레드 러너 제품이어서 조금 그래도 낯이 있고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시간은 한 30초에서 40초 사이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쟁쟁한 팀들이 좀 많이 온다고 해요. 그래서 꼭 이 참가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아, 저희 친구, 중마고 친구, 아무로 씨 모셨습니다. 자, 오늘 소감 자.
세 번째입니다.
와, 오, 이야, 이야. 아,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우선 지수님 믿고 왔는데 한번 신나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거리 잘하시잖아요, 원래 장거리.
맞습니다. 근데 개지수님 있으니까 뭐 1등 당연히 하겠죠?
아, 이것도 부담이 좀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워낙 잘 뛰시는 분이어서 제가 또 약간 버스를 살짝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밥을 좀 깔자면 하이록스 운동하고 왔는데 일단 한번 침 질질 흘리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옵니다.
네, 대회는 처음인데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피만 나도록 화이팅!
잘 나오나요?
예, 예. 아, 네, 은준이 씨 안녕하십니까?
안녕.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소감 아직 하지 않아서 소감은 없지만 <laughs> 긴장돼요. 그래서 달리기 잘 못했는데 민폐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몇 가지 룰이 있습니다. 예. 데상트에서 새로 나온 카보나를 신고 뛰어야 되기 때문에 델타 인피니티, 예, 한번 적응을 한번 해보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약간 JTBC 마라톤 때문에 전야제 느낌으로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와, 야, 아직 고수들이 막 많이 오진 않은 것 같은데 저희 조에는 또 얼마나 많은 고수들이 올지 조금 긴장이 됩니다. 아, 제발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발 제발 오지 마세요. 예, 이게 끝나고 또 개인전도 있어서 개인전도 많이들 참가해서 고양 하프마라톤 참가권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몸풀러 가보겠습니다.
신슬로 참가자분들이 미리 잘 뛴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앞에 그리고 개인 팀전, 복식전이 아닌 개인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잠시 5분 뒤에 C팀 팀전 레이스 경기 진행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위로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빨리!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2, 1, 시작! 야하! 야! 걱정 마시고 쭉쭉 올라갑니다. 이제 쭉쭉 올라갈 거예요, 속도가. 야, 봐요. 속도가 좋잖아요. 야, 안정된 페이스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11.4, 12.3, 와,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야하, 야하! 자, 오버하지 말고 자기 페이스 잘 유지하면서 마지막 42.19까지 다치지 않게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중간 지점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도전하는 4명의 멋진 러너들 분들과 데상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아, 좋아요, 좋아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예하! 야, 기록 나왔습니다. 1분 6초 95까지. 자, 우리 수고해주신 러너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요령이 있어요. 아까 하신 거 보시면. 네. 근데 환경은 똑같습니다. 어찌됐건.
상품을 드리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처음에 시작을 하십니다. 앞에 센서 조심하시고요. 센서가 자, 레이스. 네. 기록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화이팅!
야, 진짜 잘 뛰는데요. 안정적입니다.
아, 진짜 웃겨. 알았어.
아, 언젠간 붙어야 되는데.
유명한 원주.
1분 6초 05가 예, 저희 기록입니다. 저희는 이제 조 1위로 올라가서 고양 하프마라톤 참가권 티켓 4장을 얻었습니다. 저랑 와이프, 그 다음에 유리 선생님, 그 다음에 아무르 씨 것까지 이렇게 총 4장을 받아서 4장이나 티켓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이, 잘했습니다. 예. 자, 레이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스. 자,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는 여기서 연습을 했을 때 한 30초에서 40초 사이 정도 되면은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42칼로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600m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한 200m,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뭐 한 100m 이렇게 해가지고 30초 안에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하고 30초에 맞춰서 훈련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갔었습니다. 대회장에 갔었을 때 A조, B조 팀전 기록을 봤을 때 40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40초. 40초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기록들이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우리가 저 기록은 깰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그래도 35초에서 30초에서 35초에 맞춰서 모든 레이스 전략을 짰습니다. 초반에는 한 90% 정도로 뛰었다가 나머지 10초 동안은 전력으로 뛰는 전략을 짰었는데 짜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앞에 보시다시피 앞에 칼로리가 떠서 그 칼로리가 이제 만땅 끝까지 차면은 레이스가 끝나는 그런 형태의 레이스여가지고 앞에 스피드, 그 다음에 뭐 칼로리 이런 게 뜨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앞에 것만 봐야 되고 뛰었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의지할 거는 앞에 칼로리밖에 없었어요. 추측하기가 힘든, 페이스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래서 저희는 뭐 사전 연습 없이 첫 조여가지고 그냥 바로 타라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우리는 앞에 팀 한 팀을 보고 타거나 아니면 다 같이 모여서 가위바위보를 하겠다 했는데 나머지 팀들이 너무 늦게 오니까 먼저 해라 하셔서 저희는 그냥 그래도 뭐 빨리 하고 빨리 가자 라고 해가지고 첫 주에 바로 탔습니다. 예. 근데 이제 칼로리가 좀 늦게 나올 수 있다. 블루투스 연결이기 때문에 좀 늦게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고 있어라 라고 해서 그냥 열심히 타면 된다 해서 저희는 30초에 맞춰서 타고 있는데 30초가 지나도 뭐 40초가 지나도 끝나지가 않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때 이상함을 감지하고 전력으로 타지 않았어요. 나머지가 다 떨어지는 순간 아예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마지막 10% 정도 남겨놓고 레이스를 계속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35에서 아 이제 좀 스피드를 올려야겠다라고 했는데 그때 끝나더라고요. 변명이 아니라. 예, 그래서 이게 너무 제가 연습했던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저희가 그래도 이것 때문에 그래도 한 2, 3주 동안은 계속 100m, 100m, 200m 훈련을 하고 계속, 예, 훈련을 했었는데 그 훈련과 너무 다르고 그 다음에 앞조랑도 너무 다르고, 만약에 이게 좀 형평성에 맞게끔 다 그렇게 되어 있었으면 상관이 없었을 텐데 앞조는 40초가 나오는데 저희가 1분 6초가 나왔다? 아 이거 좀 이상해서 좀 항의를 했습니다. 좀 기계가 좀 이상한 것 같다. 그랬더니 뭐 앞에 조 분들은 안 그랬는데 왜 너네가 그럴 수가 있냐. 네, 그렇게 해서 뭐 말씀을 하시다가 어차피 뒷조도 다 똑같은 조건이지 않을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잘 타는데 한 30초에서 40초 사이 나올 거다. 저희가 그건 모르고요. 어차피 똑같은 조건이니까 뭐 그냥 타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셔서 저희는 좀 화가 좀 많이 났습니다. 왜냐면 뭐 감안을 하고 그 안 되는 부분을 남성분을 태운다든지, 저희가 안 되는 부분, 안 되는 쪽에 남자들이 탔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어드밴티지 준다든지 아니면 뭐 내일 한 번 더 경기를 할 수 있게끔 해주거나 뭐 이런 사항을 저희는 바랬는데 그냥 어차피 뒤에 오시는 분들 똑같은 조건이니까 운에 맡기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좀 오래 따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뒤쪽 분들이 오셔서 달리기를 했어요. 근데 그분들도 오전에 와서 연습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는 다 같이 뛰었을 때 40초가 나왔어요. 천천히 뛰었었는데 너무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뛰었는데 40초가 나왔는데 뒤쪽 분들이 1분 20몇 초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관계자분들도 좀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확실히 고장난 게 맞는 것 같다 하셔가지고, 예. 아무튼 뭐 참가권을 주신다고 해서 참가권 줬는데, 예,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러면 이 고양 하프 마라톤 받은 걸 가지고, 예, 또 내년 3월에 고양 하프 마라톤 또 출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능하다면 뭐 1분 19초 아니요, 1시간 19분, 예, 1시간 19분 목표로 한번 뛰어서 또 관우 형하고 문섭 씨에게 복수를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또 처절한 복수를 또 예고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필승!